대한민국의 음악 산업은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아우르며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솔로 아티스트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박혜신, 마리아, 별사랑은 각각의 개성과 음악으로 눈길을 끕니다. 전유진은 그녀의 부드럽고 맑은 목소리로 리스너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특히 발라드 장르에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마이진은 그녀의 강력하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에서 빛을 발합니다. 파워풀한 보컬과 함께 화려한 무대 매너로 팬들을 매료시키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팝과 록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을 지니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청순한 이미지와 대조적인 강렬한 퍼포먼스로 주목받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댄스 실력과 함께 강한 보컬 성능을 겸비하고 있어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가 돋보입니다. 린은 그녀의 감성적인 보이스와 깊이 있는 음악 선택으로 많은 리스너들의 공감을 얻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사랑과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제공합니다. 박혜신은 재즈와 소울 음악을 기반으로 한 독창적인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그녀의 음악은 세련되고 감각적인 멜로디가 특징이며 리스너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리아는 라틴 음악의 요소를 K-팝에 접목시켜 독특한 음악을 창조합니다. 그녀의 열정적인 보컬과 리듬감 있는 무대는 언제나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별사랑은 그녀의 달콤하고 매혹적인 목소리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이돌 출신의 그녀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바탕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그녀의 음악은 특히 젊은 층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이 7명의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독특한 음악적 접근 방식과 아름다움으로 한국 음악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들의 끊임없는 창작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음악 팬들에게 큰 기대와 흥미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들은 각각의 개성을 살린 음악적 표현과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통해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과 풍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 각각의 아티스트가 지닌 독특한 매력과 음악적 재능은 그들이 속한 음악 장르에 신선함을 불어넣고 있으며, 이는 다른 음악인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어 한국 음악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사회적 메시지와 개인적 경험을 음악에 녹여내며 리스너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박혜신, 마리아, 별사랑과 같은 아티스트들의 활동은 단순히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문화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과 메시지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대중문화 속에서 중요한 의미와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 아티스트는 자신들의 성공을 통해 다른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꿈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용기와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들의 음악적 여정과 변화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이 많은 기대를 모으며 한국뿐 아니라 세계 음악 시장에서 더 큰 발자취를 남길 것입니다. 이처럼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박혜신, 마리아, 별사랑은 각자의 방식으로 음악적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들의 열정과 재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들의 미래 활동에 거는 기대가 크며 그들이 더 많은 영감을 제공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을